저건 무슨 소리일까요? 음, 좀 밑에 갖고 이거는 저희 여기 강원도 인제 땅에 있는 밤나무입니다. 밤나무. 밤, 밤이 여름 때는 아주 잘 열려갖고 가을 때 저희 부모님 오셨을 때 밤 줍는 거 엄청 좋아하셨습니다. 왜냐면 어렸을 때 밤 주스시다가 또 이제 최근에 또 주스시니까 예전 생각이 많이 나시는 것 같으세요. 그리고 여기다는 저희 아버지가 항상 의자 갖다 놓고 이렇게 앉아서 야경을 보시면서 라디오 들으시더라고요. 예, 이거는 저희 캠프파이어 할 때 평상이랑 수도가 있고요. 여기가 이제 대망의 저희 집이 있습니다. 대체 무슨 소리일까요? 아, 진짜 전망은 진짜 좋습니다. 가루도 여기 오면 멀미는 하는 것 같은데 엄청 좋아하더라고요. 예, 가루도 그래서 여기 데리고 오는 이유 중에 하나가 가루가 제일 또 좋아하는 이유가 있어갖고 자주 오게 됩니다. 다음에, 저희는 다음에 다시 만나겠습니다. 안녕.